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엔플러스 말씀드립니다. 자, 이엔플러스 공시가 하나 나왔습니다. 자, 기타 시장 안내 공시가 나왔는데, 자, 개선 기간을 부여를 받았어요. 이게 자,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건지, 네, 그리고 앞으로 이엔플러스가 어떤 사안의 내용이 발생하는지, 네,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잭팟주를 하나 소개를 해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들으시고 좋은 매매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엔플러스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과 끝까지 갈 겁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고요. 네, 성원 지속적으로 부탁드리고요. 자, 궁금하신 부분, 네, 이런 부분들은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도와드리고 있어요. 네, 자세하고 신속한 정보와 판단 꼭 여러분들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엔플러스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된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 공시가 떴죠. 개선기간 부여 안내. 이 신청을 여러분 했었죠. 이 신청을 했었고, 그리고 개선기간을 부여를 받았어요. 그래서 어, 한 지금부터 따지면은 한 십일 개월, 그러니까 한 일 년 정도, 네, 그 정도의 개선기간을 받은 겁니다. 이 기간 동안에 이엔플러스가 살아날 수 있는 조치를 모두 취해서 좋은 결과로 좀 이어졌으면 좋겠는데, 자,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볼 때는요, 유상증자 뭐 정정을 하는 거 있죠. 네. 여기 보시면 칠월 이십오일 날짜로 이제 정정을 했던 거, 요런 건의 증자 대금이 이제 납입이 돼야 돼요. 그죠? 칠월 이십오일. 이 두 건입니다. 두 건인데, 자, 그러면서 자금이 들어와야 되는 거죠. 근데 사실 지금 오백십일 원으로 거래 정지된 다음에 유상증자 발행가가 육백 원대거든요. 그래서 과연 이걸 납입을 할 수 있는지 여부는 question mark입니다만은, 여하튼 중간에 이런 자금 납입이 좀 제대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근데 지금 뭐 최근에 여러분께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 뭐 상당히 사측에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죠. 모건 스탠리로 물론 이제 변경이 된 거는 잘 아실 거고, 이런 식으로 주인이 사실 없어요. 주인이 없다고 볼 수 있는데 그래도 사측에서 경영진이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카셈 같은 경우도 추가 취득을 하면서 뭐 상계 처리기는 하지만, 아, 모든 조치를 지금 현재 취하고 있으면서 상장 유지를 위해서 상당히 힘을 내고 있거든요. 네. 때문에 이제, 어, 이번 개선 기간 동안에 좋은 결과를 한번 기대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금감원 정, 정정, 금감원 그 전자공시상에서 봤지만 기타 이익이 크게 발생하면서 결국 오십 퍼센트 자본 잠식은 이미 이제 해소를 한 상태입니다. 네, 그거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확인 못하신 분들은 확인을 하시고, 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해결을 해 나가고 있는 입장입니다. 하기 때문에 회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이제 많아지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판단이 되고, 음, 제삼자 배정 아까 유상증자 그거 잘 마무리가 돼야 되겠고, 그리고 필요하다면 어차피 지금 현재 이제 매매거래 정지 기간이니까 혹시 필요한 감자를 발표한다고 해서 주가가 뭐 급락하고 그럴 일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매거래 정지 기간 동안에 예를 들면 재무구조 개선이 더 필요하다면 감자도 하고, 또 필요하다면 뭐 증자도 좀 하고, 그래서 어차피 매매거래 정지 기간 동안에는 감자나 증자에서 주가 변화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일단 그 이엔플러스를 살려놓고 가야 돼요. 살려놔야 주주 입장에서도 거래 재개가 돼서 주가 회생을 노려볼 수 있는 겁니다. 그냥 상장이 안 되고 비상장 상태로 가게 되면은 그만큼 주주는 까막눈이 돼버리고요. 음, 실제로 비상장돼서 다시 회생할지 여부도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일단 최선은 상장을 유-, 유지시켜서 자금 조달의 기능을 끝까지 이용을 해서 회생을 해야 돼요. 비상장은 자금 조달이 어렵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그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해서 회생을 해야 된다 이거죠. 아니면 또 어떤 합병이 필요하다면 합병은 왜 하냐? 결국 재무구조 살리고 새로운 돌파구를 찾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합병 같은 경우 엠앤에이도 뭐 나올 수 있고요. 여러 가지 케이스에 이엔플러스가 살 수 있는 조치를 모든 조치를 다 강구해야 돼요. 이런 것들에 대한 소식이 자꾸 들렸으면 좋겠고, 이 건에 대한 부분들이 발생을 할 때는 제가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시도록 바로바로 말씀을 드리고 정보를 드릴 거예요. 이엔플러스라고 꼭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는 그런 정도 도움은 최소한 드립니다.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이엔플러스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향후 모든 수단 가리지 말고 이엔플러스가 해야 될 것이고 이에 대한 정보와 판단을 드릴 겁니다. 끝까지 갈 거예요. 아시겠죠? 네, 꼭 문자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잭팟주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으니까 요거는 한번 매매 잘 해보세요.
네, 잭팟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주가는 너무 싸지도 너무 비싸지도 않은 만 원에서 한 만 육천 원 선 정도의 위치에 있는 종목입니다. 섹터는 중소형주입니다. 네, 가벼운 중소형주 쪽으로 택했고요. 따라서 시총도 한 이천억에서 한 사천억 정도 수준, 네, 요 정도의 범주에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목표는 일, 이 개월 내에 백 퍼센트 더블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요런 조건에 합치하는 종목이에요. 이 잭팟주는요. 어, 그럼 가장 강력한 모멘텀이 뭐냐? 이겁니다. 미국 초대형 엑스엑스엑스 기업 잭팟주라고 말씀드렸죠. 네, 요거까지 힌트를 드릴게요. 바이오 기업 관련된 잭팟주입니다. 그래서 어, 요게 이제 조만간 엑스월의 승인 허가가 거의 따로 방, 아, 따로 당상이에요. 더군다나 이제 미국 바이오 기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팔이 안으로 굽기 때문에 승인 허가는 거의 따놓은 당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각종 보고서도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네. 자, 그런 종목과 관련돼서 지금 말씀드리는 잭팟주가 Exclusive Distribution, Distribution Right 유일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국내 독점 판권을 유일하게 보유한 것이 바로 이 잭팟주입니다. 이게 백조 정도 시장이 될 것으로 그렇게 선점이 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만일 이게 성사가 된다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미국 초대형 바이오 기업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이 종목 측에서는 매출이 한 칠천억 내지 구천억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이 한 천오백억 정도 추산이 된다. 네, 이런 보고서도 이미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구미가 당기시죠? 네, 요거는 꼭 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주봉 차트 한번 볼까요? 네, 주봉 차트 같은 경우는 네, 요런 식이에요. 네, 요런 식으로 흔들었다가 쌍바닥 패턴으로 다시 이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아, 일정한 수준을 깨지 않고 있죠. 네, 그건 바로 아까 말씀드린 그 강력한 강점 하나, 오직 하나, 그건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타나는 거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월봉도 참고적으로 보시면 오른쪽 위로 우상향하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참조적으로 말씀드리면 외인기관 개, 개인 동향은 개인은 이미 아웃됐고요. 기관하고 외인이 끌고 가는 중입니다. 아마 시간이 지나면 외인이 다시 또 가세화가 되는 그런 패턴으로 외인이 주도하는 그런 흐름이 될 거예요. 네, 요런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요 종목은 여러분 꼭 놓치지 마셔야죠. 네, 놓치지 마셔야 될 겁니다. 네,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요 번호, 요 번호로 잭팟주, 네, 요렇게 문자를 주시면 매수부터 매도까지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그 정확한 사유도 거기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꼭 잭팟주, 네, 이렇게 문자 주셔서 잭팟 한번 터뜨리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